이것 세 가지 있다면 집안 사업장 점점 망해 나간다. 집안에 우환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손재수로 인해 돈이 새어나간다면 이것을 꼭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첫째, 집안에 있는 거울이 물때 및 이물질이 묻어 더러워져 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간혹 손거울이 금이 가거나 깨진 상태로 서랍에 방치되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 확인을 해주시고 있다면 버려주셔야 합니다. 음한 기운과 살기가 같이 공존하고 있기 때문에 일상생활에 지속적으로 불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둘째, 자주 사용하는 그릇을 잘 보시고 조금이라도 깨지거나 금이 간 곳이 있다면 바로 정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열에 녹은 플라스틱 통이나 그릇을 무심코 사용하시는 경우가 있으신데 건강에도 좋지 않지만 사용하는 사람의 기운을 점차 쓸모없는 기운으로 만들게 되니 사용하면 안 되겠죠. 셋째, 집안이나 사업장에 멈춰있는 시계가 있다면 빠르게 수리하시거나 버려주셔야 합니다. 이 시계는 미래를 의미하며 성공과 번영을 이야기하는데 멈춰있거나 고장난 시계는 집안이나 사업장의 발전을 막는 기운을 지속적으로 쌓이게 합니다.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는 부분도 양택에서는 소중하고 의미 있게 작용할 수 있으니 꼭 확인해 주시고 대박의 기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